예, 어, 제가 망우중앙교회 부임하게 된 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사실상 그 작년 오월 첫째 주 수요일부터 와서 설교를 했지만, 예, 주일로 따지면, 예, 제가 부임한 제일 첫 설교가 작년 오월 십사일 어버이 주일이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기억에 아유, 첫 부임 설교로 뭘 해야 되나 막 고민하고 막 어떻게 교회 비전에 대한 걸 해야 되나 막 고민하고 있는데 딱 보니까 어버이 주일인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절기인데 절기 주일 설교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한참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제가 결정해서 했던 설교의 제목이 아버지의 마음이었어요. 아버지의 마음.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 세상 육적인 아버지의 마음으로 비유를 하여서 표현한 성경의 본문이 바로 누가복음 탕자의 비유입니다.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느라 매일마다 산문에 나가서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돌아올까 동네 어귀만 바라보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것이 바로 우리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시라는 거죠. 매일 그렇게 기다리다가 아들 탕자가 거렁뱅이 꼴을 해가지고 동네 어귀에 들어올 때 그렇게 거리가 먼데도 불구하고 아들을 알아보고는 버선발로 뛰어나가 부둥켜 안고 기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죄인을 용서하시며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그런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일 년이 지난 지금 또 다른 어버이날의 절기를 맞이하면서 이번에는 어떤 설교를 해야 할까 고민하다가, 그래, 어버이면 아버지 어머니인데 왜 아버지만 설교하냐? 어머니도 설교해야지. 안 그러면 우리 어머님들 다 삐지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권사님 좀 불편하신가 봐요. 아, 예, 예. 유아실에 좀 누우셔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네, 우리 전사님 좀 부축해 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저는 술을 먹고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뒤에 누워 계셔도 전 좋아합니다. 그래서 술 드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예, 우리 정홍영 선생님 가시니까 호출도 나오고 그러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머니의 마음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제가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 섭섭해하지 마시고 작년에 아버지 했으니까 오늘 어머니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우리가 보통 하나님 아버지라고 해서 세상의 아버지의 부성을, 아버지 된 그 부성을 비유해서 성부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모성에 관련된 건 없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천주교에서는요, 성모 마리아를 들어가지고 예수님의 친어머니이기 때문에 그 신성을 부여해서 성모상을 만들어 놓고는 거기에 절도 하고 기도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그것은 분명한 건요, 성모 마리아는 인간이지 하나님이 아니에요. 인간 성모 마리아가, 인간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낳았을 뿐이지 마리아가 성부 하나님의 부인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마치 그 성부 하나님 부인인 것처럼 그렇게 신상을 만들어 놓고 막 그렇게 거기다가 절하고 기도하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우상숭배예요. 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 세상에 남과 여 성별을 만드신 것을 생각한다면 교회에 분명히 어머니의 역할을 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찾아낸 것이 뭐냐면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네 어머니의 마음과 우리의 영적인 어머니 같으신 성령님의 마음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 공교롭게도 이 어버이 주일 지난 다음 주일이 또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어머니하고 성령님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성령님께서 교회의 어머니 같은 분이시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하나님은요, 성별이 없으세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에 자신의 형상대로 아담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남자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러나 그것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 둘 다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남자도 하나님의 형상이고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아니하시잖아요. 이 보이는 육체의 이 모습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인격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많이 칭하고 있어요. 또 그 아버지는 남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한 이 성경의 언어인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보면 하나님을 가리키는 그 명사, 그 헬라어나 히브리어는 각 그 명사마다 단어마다 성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이크 그러면 마이크도 성이 있고, 컵 그러면 컵도 성별이 있고, 책 그러면 책도 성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책은 남자, 뭐 컵은 여자, 마이크는 중성. 뭐 이렇게 이렇게 남자, 여자, 중성 이렇게 모든 단어들이 나눠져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테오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남성형의 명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성별이 남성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육체적인 개념에 제한되실 수 없기 때문이에요. 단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계시되실 때 가장 최선의, 가장 적합한 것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기 위해서 남성형 명사를 쓰고 또한 아버지의 개념을 사용하신 거죠. 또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 그래가지고 남성형으로 나타내지는 거죠. 근데 실제로 구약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을 예표하는 단어가 잠언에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예표하는 단어가 잠언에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혜예요, 지혜. 근데 지혜는 소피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또 여성형 명사로 쓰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성격과 역할, 성자 예수님의 성격과 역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성격과 역할에 따라서 그 성의 개념이 부여가 된 것이지 하나님이 어떤 그렇게 남성, 여성, 중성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의 역할은 모든 사람의 아버지로서 그 기원과 통치, 섭리, 그런 성격과 역할이 있다면 성자 예수님은 순종과 아버지를 계시하시는 그런 아들의 역할을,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요, 성령 하나님의 역할을 제가 보면 이 어머니의 역할과 비슷해요. 첫 번째로 성령님께서는 우리로 중생하게 하십니다. 이 중생이 뭐냐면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느니라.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의 대화를 통해서 말씀하시거든요. 다시 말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도 어머니의 배에서 잉태해서 태어나지 않으면 지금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아버지들이 고생한다고 하지만 예? 열 달 뱃속에 품고 있다가 그 산고를 겪고 아이를 출산하는 그 어머니만 하겠습니까? 지금이야 물론 의학이 발달해서 예? 수술도 하고 그러지만 옛날 우리 어머님들은요, 아기 낳다가 죽기도 많이 했어요. 그렇죠? 예. 아기 낳다가 죽기도 많이 했어요. 그만큼 출산은 위험부담이 많았고 여자들에게 힘든 일입니다. 사실 저도 아이 셋을 기르고 있지만 참 매번 출산할 때마다 보면 참 힘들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지금 집사람이 전혀 동의하지 못하는 그런 얼굴 표정이긴 한데, 아무튼 배가 이만큼 나와서 얼마나 힘들면 저한테 집사람이 여보 침대에 이만큼 구멍만 좀 뚫어줘 그러더라고요.
한번 엎드려 있고 싶어서. 네. 그래도 그런 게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애를 가진 순간부터 엎드리기가 힘든 거예요. 왜? 이 속에 생명이 들어있는데, 예? 잘못 눌려가지고 잘못될까봐 열 달 동안 못 엎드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생활하는 거에 있어서 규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아버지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어머니께 오늘 한번 전화를 드려보십시오. 그리고 이 한마디 꼭 하세요. 어머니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근데 우리 성령님께서도 우리를 영적으로 출산하셨다는 거예요. 네. 그러기 위해서 그 모진 고통을 우리 예수님께서 다 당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영혼이 바뀌는, 사람의 영혼이 바뀌는 거예요. 죽을 영혼이 살 영혼으로 바뀌는 건요, 정말로 아기를 출산하는 그것만큼이나 인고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성령님께서는 복음의 씨를 들고 지금도, 지금 이 시간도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자녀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어머니는 사랑으로 아기를 양육합니다. 아기가 어렸을 때 어머니는 아이에게 계속 젖을 물립니다. 물론 요즘에는 분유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예? 옛날에 모유를 먹일 때는 엄마가 아이 곁을 떠날 수가 없었어요. 왜? 아이가 배고프면 바로 물려야 되니까. 또 옛날에는 또 우리 어머님들 부끄러움도 잊었어요. 길 가다가도 애가 버스 타고 가다가도 배고프다 그러면 그냥 하고. 예. 근데 그걸 보고, 예? 진짜 나쁜 생각 가진 사람이 있으면 그건 나쁜 사람이에요, 진짜. 예. 얼마나 그 거룩한 모습입니까? 아이를 젖먹이는 그 엄마의 그 모성애. 예. 저희 집 아이들은 다 모유를 먹고 컸는데 그렇게 했던 이유가 다른 이유보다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제가 남아공에서 유학을 하면서 도저히 분유를 댈 감당할, 예, 그런 능력이 안 됐어요. 분유값이 비싸요. 그래서 예, 저희는 무조건 모유다. 그래가지고 그냥 무조건 모유를 물렸습니다. 예, 기저귀도 우리 기저귀 그 일회용 기저귀 사면은 돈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무조건 천 기저귀. 예. <clears throat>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빠의 역할보다 엄마의 역할이 더 크더라고요. 왜냐면은 애가 배고프다 그러면 무조건 물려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도 저희 집 애들이 아빠보다 엄마를 더 찾아요. 엄마 어디 나가 있으면 큰일 난 줄 알아요. 그래서 그게 왜 그런가 그랬더니 밥 때문에 그런데요. <laughs> 그러니까 모유를 먹을 때나 지금이나 아이들은 엄마가 자기의 양식을 책임져 주는 걸로 이제 생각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하루에 세 번, 아기들은 세 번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시도 때도 젖을 먹잖아요. 따라서 아기들이 신체적으로 성장을 하지만 또 그 젖을 먹일, 엄마 품 안에 젖을 먹을 그때가 정서적으로 너무나도 성장하는 중요한 시기라고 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를 분유를 먹이더라도 아기를 꼭 이렇게 안고 그 다음에 분유를 먹이라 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아기 때 엄마 품에서 그 먹는 그 엄마의 의존도라든지 이런 것이 아기가 정서적으로 성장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어머니의 마음은요, 나는 못 먹어도 자녀들은 잘 먹이고 싶은 그런 마음. 옛날에 그 지오디라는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서 저는 아주 기억이 다는 모르지만 그 짧은 구간만 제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 네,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집안이 되게 가난한데 이 어머니가 그 당시에는 애들은 짜장면, 지금도 애들 짜장면 좋아하지만 짜장면 애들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데리고 중국집에 한번 간 거예요. 근데 짜장면 값이 너무 비싸니까 어머니는 어머니 거는 짜장면 안 시키고 애들만 짜장면 시켜줍니다. 그러면 철없는 막내 동생이 물어보죠. 엄마는 왜 안 먹어? 그러니까 엄마가 얘기하죠. 어, 난 짜장면 안 좋아해. 그래가지고 그 지오디 노래에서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라고 하는 그런 가사가 나오는데, 참 저는 그, 그 장면을 들을 때마다 참 가슴이 예, 뭉클합니다. 아무튼 그 어머니의 마음, 자기는 못 먹고 못 입어도 자식들은 먹이고 입히고, 입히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 혹시 여러분들의 어머니께서 살아계시다면 이번 예, 지났지만 어버이날이 지났지만 어버이 주일 한번 전화하셔서 어머니 너무나 고맙습니다 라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육적인 우리 어머니, 우리의 육적인 양식을 준비해 주시고 우리를 먹여주시는데, 근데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성령님께서도 영적인 말씀의 양식을 우리에게 먹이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영감으로 받아 쓰여졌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근데 여기서 감동, 이 감동이 우리가 뭐 감동받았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여기에 보면 inspiration이라 해가지고 영감, 영적인 감흥, 다시 말하면 성령님께서 이 저자들에게 이 말씀을 쓰게끔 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인간 저자들에게 성령의 영감을 주셔서 기록한 것이 이 성경입니다. 따라서 이 성경의 원저자는 성령님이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잘 이해하시는 것이 성령님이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볼 때나 또 지금 설교할 때나 여러분들 들을 때나 다 우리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어머니와 같으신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영적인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음으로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를 먹이기 위해 그렇게 애쓰시는 여러분들의 어머니를 한 번 더 생각하시며 그 고마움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아이가 자랄 때 교육 과정이에요. 교육에 있어서 아버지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머니예요. 어머니는 항상 아이와 함께 있으면서 아이에게 좋은 길을 제시하시고 또한 잘못했을 때는 훈육을 하기도 합니다. 또 계속 격려하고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또 어머니의 역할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이들과 가장 가깝고 친구 같고 가장 그러한 가까운 그런 역할이 어머니 역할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버지께서 출근하시고 나면 어머니께서 그렇게 다락방에 올라가서 울면서 기도를 하셨어요. 저희 아버님부터 해가지고 형님들 이름 대면서 제 이름 대면서 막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저희 큰 형님이랑 저랑 열두 살 차이 나고 작은 형님이랑 여섯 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형님들 다 학교 갈 때 저는 혼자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어린 마음에 엄마가 다락방에 올라가지고 형님들 얘기하면서 울기, 울길래 형들이 어디 다쳤나, 뭐 잘못됐나, <laughs> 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머니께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네 어머님들, 여러분들의 어머니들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키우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시면서 그렇게 가르치시면서 혹은 자녀를 때리시면서도 혹시 너무 아프게 때려서 자녀가 상한 게 아닐까 후회하며 우는 그런 분이 바로 어머니라는 것입니다. 반찬 투정하는 아이에게 아이 그냥 며칠 굶겨, 아버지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그 아버지 몰래 방까지 쫓아가서 숟가락 들고 가서 야, 이거 한 숟가락만 먹어라, 그렇게 하시는 분이 바로 어머니잖아요. 그죠?
우리 성령님께서도 마찬가지십니다. 우리를 그렇게 품으시고 우리와 항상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는 채찍을 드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닮아가도록 성장시키시는 그러한 분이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낙심하고 지쳐서 기도마저 하지, 하지 못하고 있을 그럴 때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는 단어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제 생각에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예요. 이 한나가 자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보니까 사무엘 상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무나도 간절해서 말하는데 입술만 움직이고 그 소리가 나지 않. 그냥 너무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입술만 움직이고 소리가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보면서 이 여자가 취했나? 라고 할 정도. 그게 바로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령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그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구하시는, 또 간구하시던 여러분들의 어머니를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또 그렇게 간구하시는 우리 성령님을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모이신 것처럼 어머니와 보신 것처럼 어머니와 성령님께서 가지고 계신 공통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육신의 생명을 주신 어머니, 또 우리에게 영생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신 성령님, 그리고 우리를 먹이시고 기르시는 어머니와 영의 양식을 주시며 성장시키시는 성령님, 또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어머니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자녀된 우리가 우리의 육적인 어머니와 영적인 어머니인 성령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막 호강시켜드리는 거? 좋은데 관광여행 보내드리는 거? 그런 걸 좋아할까요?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오 년 정도 전쯤 어버이날이었습니다. 당시 초등학교를 다니던 저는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밥을 한번 해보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형님들의 도움을 받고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물어봐가지고 밥을 했어요. 물론 이제 밥을 안 치는 건 저희 작은 형님이 하셨고 쌀을 씻으라고 제가 쌀을 씻었는데 그냥 어머니 하시는 거 보면서 했는데 문제는 이게 쌀을 씻는데요, 아무리 씻어도 하얀 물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몇 번을 이렇게 막 씻고 막 박박 문질러도 이게 계속 하얀 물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씻으면 맑은 물이 나와야 되는데 하얀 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빨래하듯이 그러니까 계속 하얀 물만 나오고 결국은 밥을 했는데 좁쌀밥이 됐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께서 그것을 맛있게 잡수어 주시던 생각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육적인 어머니나 성령님이나 우리에게 바라는 게 뭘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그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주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효도하는 게 없을 거예요. 자녀가 그렇게 잘 자라고 세상에서 욕 안 먹고 오히려 세상에서 출세해가지고 아유 저 사람 어머니 누구야? 자식 농사 잘 지었네. 이 한마디 듣는 것만큼 어머니에게 기쁜 일이 있겠습니까? 그 소리에 모든 고생이 사라지는 것이 바로 우리 어머니의 마음인 거죠. 우리 성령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영적으로 장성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것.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을 보니 예수님의 모습이 저 사람 모습일 것 같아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어머니 되시는 성령님을 바라보시고 또한 우리 육체의 어머니를 바라보시고 그렇게 여러분들 성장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